라틴어로 미사, 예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이죠. 크리스마스를 그 세상 사람들은 그저 24일을 아주 흥겹게 거리에서 그냥 보내는 것으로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크리스마스 이브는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각자의 모습과 형편과 처지는 다를 수는 있지만 크리스마스의 뜻이 그렇다는 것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바로 우리 인생의 목표, 영혼의 호흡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구세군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자선냄비를 하면서 봉사합니다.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갖는 분도 계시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자선냄비를 이토록 열심히 해야 하는 걸까요? 지금 크리스마스하고 자선냄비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 것일까요? 자선냄비 봉사정신 예배를 드리면서 자선냄비 통만을 보지 말고 자선냄비 통 그 빨간 그 자선냄비가 가리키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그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는 게 아니라 휘황찬란한 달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누가 저에게 왜 이렇게 자선냄비를 해야 합니까? 정말 좀 대충 하면 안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자선냄비는 경건의 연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선냄비가 뭐의 연습이라고요?
경건.
경건. 여러분 경건 아시잖아요. 지금 경건하게들 앉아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경건은 조용하게 그리고 아주 착하게 바르게 사는 것이 경건이 다인 줄 압니다. 그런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것 하나가 추가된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10장 로마 백부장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경건한 이방인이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볼 때 그가 이방인이었으면 굉장히 개취급 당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왜 경건한 사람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를 사도행전 10장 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 첫 번째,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 경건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가 무엇이었죠? 경건의 모습 가운데 빠뜨릴 수 없는 것, 백성을 구제했다는 것이에요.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는 것이에요. 경건의 참된 의미 두 번째를 빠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는 경건의 이미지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만 익숙한데 나머지 한 가지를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백성들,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구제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살면서 어려운 사람을 언제 한번 도와줄 수 있으시겠어요? 언제 한번 내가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매년 돌아오는 자선담비가 고넬료가 경건한 사람이라고 칭찬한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이에요. 중간에 있잖아요. 그죠? 샌드위치잖아요. 중간에. 그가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는 것이 유대인들로부터 경건한 사람이라 칭찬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연히 그를 경건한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경건은 단지 교회 안에서만 거룩하는 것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저 세상으로 나아가서 돕는 손길을 전하는 것, 그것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힘들어도 거리에 나가서 자선담비를 해야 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누가복음 2장 10절에 나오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이 어절은 굉장히 모순이죠. 크다는 말과 기쁨이란 말과 좋다는 말은 다 같은 말이에요. 그 같은 말을 왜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을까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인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은 만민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이기 때문이죠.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만민의 구원자
만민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탄절에 우리가 크게 기뻐해야 할 이유 첫 번째, 만민 모든 사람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구원받지 못하고 이런 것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하나님께 맡겨두시면 돼요.
오늘 보면 10절에서 11절까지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소식이 무엇입니까? 이어지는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네. 그런데 본문의 문맥상 주인공은 목자들이에요. 목자들의 행동, 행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죠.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직접 목격한 것을 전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주인공은 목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자라는 신분은 굉장히 천한 직업이었어요. 자, 그들이 가장 천하고 사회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자들이 가장 영광스럽고 신비로운 경험을 했다는 사실. 우리가 교회 앞에 걸어놓은 플랜카드, 그 현수막의 메시지와 같죠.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가장 높여드리자. 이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목자들이 찬양했다는 것이죠. 하늘에 기쁨이 있고 땅에는 평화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이 가장 소외되고 가장 볼품없던 목자들에 의해서 고백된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세상에 평화가 있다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다소 의외인 사람들, 오늘날로 치면 거리에서 굉장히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이런 찬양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오늘은 또 무슨 날일까요? 두 번째는 나를 위해서 주님이 오신 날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나를 위해서 주님이 오신 날입니다.
나를 위해서 주님이 오신 날입니다.
자, 첫 번째 기쁜 소식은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전해졌다고 말씀드렸죠. 자, 목자들은 직업상 굉장히 비천한 자였어요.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는 사람들이었죠. 언제든지 양에게 달려가서 양들을 돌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제일 기쁜 소식이 오늘 전해졌습니다. 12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는데 강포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가 표적이라. 얼마나 많은 아기들이 태어났는지 모르지만 강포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가 바로 구세주, 구원자, 메시아의 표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표적, 아시죠? 사인이었다는 거예요.
강포, 보자기를 말하는데요. 왜 아기 예수가 보자기에 쌓여서 사람이 사는 집도 아닌 짐승들이 사는 더러운 마구간의 구유로 태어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천한 곳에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 예수로 태어나셨냐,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냐 하는 말씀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마구간이라는 곳은 누구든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예수님이 왕궁에서 태어나셨다면, 궁전에서 태어나셨다면, 요즘 말로 하면 어떤 호텔에서 태어나셨다고 하면 당시 목자와 같은 이들, 오늘날의 거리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못하죠. 즉 예수님이 누구든지 만나주시기 위해서, 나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강포에 쌓여서 마구간 같은 그런 천한 곳에 태어나셨다는 사실입니다. 마구간에 주님이 태어나신 것은 영적으로 더 깊은 의미가 있는데 바로 가난과 연결이 되는 말씀이죠. 이런 세상의 가난에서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는 가난하게 되시고 우리를 부요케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다 부자가 된다는 그런 말일까요? 그런 말씀이 약간은 될 수도 있겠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육신도 잘 되고 경제적인 문제도 좋아진다는 말도 맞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바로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가난하다는 것은 마태복음 5장 3절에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할 때 그 가난이죠. 그 가난한 사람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셨다는 것, 바로 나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구원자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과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두 번째, 성탄절의 의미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나누는 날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
나누는 날입니다.
나누는 날입니다.
기쁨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기쁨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결혼식이나 이런 잔치에 가서 내가 비록 슬픈 일이 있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뻐해 줄 수 있는 게 더 힘든 일이라고요. 내가 기쁨 가운데 장례식장에 가서 슬퍼해 주는 건 가능한데, 나에게 너무 즐거운 일이 있는데 슬픈 일을 당한 사람을 위한테 가서 슬퍼해 주는 것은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내가 너무 슬픈데 그 슬픔을 견디지 못하는데 기쁜 일을 당한 이에게 가서 함께 기뻐해 주기는 더 힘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내가 지금 별로 기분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지에서 고생을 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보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기쁨이란 무엇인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선교사들의 삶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되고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지. 근데 아무도 자기 자신을 어렵다고 그리고 슬프다고 생각하는 선교사들이 어디 있겠어요? 그들은 자신이 처한 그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놀라운 축복으로 여기고 기뻐하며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깊이 있는 원리들을 보면 바로 이 물질은 함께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목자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을 목격하면서 그 소식을 주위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알지 못하게 되었겠죠. 예수를 믿지 못하게 되었을 것이죠. 그들에게 아기 예수의 탄생이 그저 천사를 한번 본 것으로 끝나는 단 한 번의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날 밤 달려가서 천사의 말이 모두 사실이었던 것을 확인하고 주위의 모든 사람들, 부모와 형제 자매와 이웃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고 평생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았습니다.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들의 모습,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과 같은 것이죠. 그들이 옥에 갇히고 핍박을 당하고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간증한 것과 오늘 목자들의 이 마음과 같은 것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모두가 이 기쁜 소식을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과 친지들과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사진 보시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오신 그 성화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 어떤 그림인가요? 잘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다 흑인들이죠. 아프리카 사람들이에요. 이 그림은 카메룬 아시나요? 카메룬의 예술가 예수 마파. 이름이 예수 마파예요. 예수님하고 이름이 똑같아요. 예수 마파가 1973년에 그린 그림입니다. 카메룬, 지금은 경제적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난민들도 많고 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나라 아닙니까? 아프리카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그렇죠. 그곳에 있는 저 비천한 자들에게 아기 예수가 품에 안겨져 있는 그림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가장 낮은 계층에 속했던 목자들이 인류 역사에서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가장 먼저 알아보았다는 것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어떻게 보면 부유하고 잘 사는 나라의 사람들보다 예수님은, 아기 예수는 저 아프리카 정말 가난하고 못 사는 이들에게 저들의 품에 안겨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목자들의 예수님 경험이 또 저 오지와 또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함께하신 아기 예수의 경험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